하나님 아버지, 제 생각대로, 제 마음대로, 제 고집대로 살았던 지난날과 지금까지의 삶을 용서해 주시옵소서. 아버지의 말씀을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순종의 실천만 하게 하옵소서. 그리하여 승리하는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하나님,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케 하시고 공부케 하시고 그대로 실천하게만 하옵소서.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 하시고 떠나지 않으시고 버리지 않으실 줄 믿습니다. 대장답게 용감하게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 승리의 길로만 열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함께 하시며 떠나지도 버리지도 않으실 줄 믿습니다. 이 약속의 말씀 부여잡고 여생을 살아갈 때에 그 어떤 환경과 여건 앞에서도 굴하지 않게 하시고 낙담하지 않게 하시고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불순종하지 않게 하시고 원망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합니다. 아멘.